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도 며칠 동안 찍었던 제 일상 브이로그예요. 여기서는 터키에서 주문했던 택배가 와서 <laughs> 언박싱 하는 거예요. 이 신발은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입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얀색 신발도 있어요. 다음날 11월 8일 아제르바이잔에서 승리 날이었어요. 제2차 가라바흐 전쟁이 끝난 지 벌써 1년이 지났어요. 저는 시내에 가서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이 그 날을 어떻게 보내는지 그 분위기를 보여주고 싶었지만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그냥 다른 데에서 친구랑 만났어요.
Hello. 자, 지금 밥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Taxmaq istəyirsən, gəl tax. Ver taxım. Sən demcən? Papa gəlir. Taxım, ver taxım. Gəl. Bunu belə buradan. Gəl yanıma. Gəl. Gəl. Əlini ver. Baxın.
Yox.
Ver də. Bəs biz əl-ələ gəzdirdik, gəz. Bax, sən ver əlini. Əlini ver. Hə, bax biz gəl o bir əlini. O biri. Hə. Hə, biz get. Hə, sən də verirsən, ver. Getdik, get. Getdik, getdik, gəzək. Gəl, gəl. Gəl, gedək, gedək, gedək. Gedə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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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dək. Hə, bax. Oy. Neynirik? Hara gedirik? Hə, gəl. Gəl bura. Ay ala. Ay ala. Gəl qucuma, gəl qucuma, gəl qucuma. Gəl. Gəl. Ay! Düş. Düş oradan. Hələm yemək yemirik. Düş, gəl. Gəl. Bu, yo, yo, yo. Gəl. Hə, ay, sağ, gedək. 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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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 Mədinə. Cici. 아, 맛있겠다.
Sən hamıdan birinci yeməlisən, hə? Hə?
Rus idi. Papam deyir ki, mən əldə dedim, şunu eləmə də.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왠지 좀 일찍 일어나서 요즘 일찍 자서 일찍 일어날 수 있어서 와, 일찍 일어나는 게 정말 좋네요. 하루에 많은 것을 정말 할 수 있고 지금은 한국어 공부를 이거 공부보다는 복습하는 건데 제 옛날에 배웠던 것들을 지금 복습하고 있고 좀 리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일 리뷰하는 거고 나 좀 한 시간이 있어요. 한 시간 후에 친구 집에 갈 거고 저기서 스시를 주문했어요. 같이 먹을게요. 자, 지금 빨리 준비를 했고 새로운 구두를 <laughs> 신었고 빨리 준비를 해서 가요. 4분 안에 메이크업을 했는데 <laughs> 와, 공부를 할 목적이 있어서 먼저 공부를 마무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갈 거고 약속을 했어요. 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고 이건 좀 오래된 엘리베이터인데 건물은 새로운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는 좀 오래된 거예요. <laughs> 네. 자, 저희가 주문했던 초밥이 스시로 왔어요. 여기 이거 제일 맛있고 그리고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집에 왔는데 너무 졸려요. 정말 너무 졸려요. 네, 너무 졸려서 2시간 후 수업이 있어요. 한국어를 가르치는 수업이 있고, 수업을 해야 하니까 수업 준비도 좀 했고, 이제 제가 직접 <laughs> 공부를 좀 많이 좀 해야 돼요. 공부하고 시간이 남으면 잠깐 잘게요. 지금 차를 마시고, 차를 마시면 차나 커피 같은 음료수는 안에 카페인이 들어가서 깨우는 효과를 주잖아요. 그래서 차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을까 싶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복습하고, 제가 복습하는 이유는 일단 자기 언어 실력을 늘고 싶으면 복습은 중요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아는 문법이나 어휘를 다 항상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좀 복습하면 아, 이런 문법이나 이런 단어도 있구나라고 해서 나중에 사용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사용하도록 해요, 저는. 네, 그리고 제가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어를 가르치니까 일단 제가 먼저 어떤 디테일 같은 거 정확히 알아야 뭐 깜빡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계획대로 다 알아야 다른 사람들한테도 가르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아무리 해도 복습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지금 편하게 제 침대에 누워서 차를 마시면서 이런 컵케이크랑 같이 차를 마시면서 복습하는 거, 아, 너무 좋죠. <laughs> 아무튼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거 <laughs> 되게 편해요. 학교 그 시절 때부터 항상 힘이 없을 때 앉아서 하는 거보다 뭐 침대에 누워서 하는 거 항상 더 편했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들리시죠? 와, 어떡하죠? <laughs> 역시 바쿠는 바람의 도시 맞네요. <laughs> 자, 이런 케이크인데 레몬 케이크예요. 어쨌든 집중할게요. 근데 지금 차를 마시고 있으니까 아직 집중은 많이 못해요. 자, 제가 프로예요. <laughs> 이렇게 누워서 공부하는 거, 아니면 밥을 먹는 거, 차를 마시는 거. 자. 아마 커피숍에 있을걸요? 갔다고 했거든요. 어제 양강씨가 테니스 치러 갔을까요? 아마 안 갔을걸요? 네, 예전에 테니스를 치러 갔던 것 같아요. 이 표현은 아직 일어나지 일이나 잘 모르는 일에 대해 말하는 사람이 불확실한 추측을 이야기할 때 씁니다. 그 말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글 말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입말에서만 사용하면 친근한 사이에 사용합니다. 그러면 불확실한 추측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확실한 추측, 불확실한 추측 플러스 더하기 친근한 사이. 글말 no X, 글말 X, 입말 S 플러스 친근한 사이. 뭐 이만큼은 알고 있었는데 확실해졌네요. 하고 자, 이제 수업을 했고 지금 다시 공부를 하는 중이에요. 이번에 복습을 이제 끝까지 하고 싶어서 이거 드디어 <laughs> 끝나고 내일부터 다른 책으로 공부를 할 거예요. 그것도 아마 복습일 거고, 요즘은 복습을 많이 해요. <laughs> 자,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까 첫 번째 수업을 했고 지금 점심시간인데 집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요리를 해서 좀 밥 먹을 거 준비해야 돼요. 지금 그 버섯 수프를 안에 버섯이 들어간 그런 마슈룸 수프를 국을 만들어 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재료가 있는데 이거 치즈, 네, 야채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버섯이에요. 네, 이거 버섯이고 지금 만들어 볼게요. 빨리 빨리. 자, 지금 부엌에 왔는데 <laughs> 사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한 얼마인지? 지금 약 30, 40, 아니 35분만 남았는데 그거 준비를 아마 할 거고 먹을 거는 <laughs> 아마 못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준비하고 두 번째 수업이 끝나자마자 아니면 그때 쉬는 잠깐 10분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때 먹을게요. 자, 지금 여기 물을 추가했고 감자, 이렇게 감자부터 그리고 지금 넷플릭스 보면서 <laughs> 버섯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 버섯을 추가할게요. 자, 기름 그리고 양파 자, 그리고 당근까지 이렇게 양파, 기름, 버터, 그리고 당근. 자, 지금 <laughs> 열심히. 자, 사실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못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끝은 아닌데 그래도 그 끝까지는 그 양파나 당근을 끝까지 준비도 못했고, 근데 갑자기 학생한테 메시지가 와서 이번에는 20분 늦을 거라고 <laughs> 해서 와, 다행이네 라고 생각해서 빨리 했어요. 그래서 지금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음 수업 전에 할 거예요. 왜냐면 이번 수업이 끝나고 다음 수업까지는 중간에 30분만 있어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못했으면 아마 밥을 <laughs> 먹지 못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치즈랑 허브를 넣을게요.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끓여야 돼요. <laughs> 자, 수프는 이제 허브랑 치즈만 넣으면 먹을 거고, 지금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수업도 끝이고 지금 이 치즈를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허브까지. 아, 끝, 끝, 끝. 와. <laughs> 너무 맛있겠어요. 자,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아, 맛있겠다. 맛있게 보여요, 정말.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방금 일어나서 얼굴도 부었고 <laughs> 이런 <laughs> 못생긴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데 아무튼
Да-да-да-да, все верно. 학교와 집. Сегодня у нас будет в основном много слов. Значит, наш диалог. 교과서 – это учебник, как textbook.
자, 드디어 수업도 끝났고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택배가 왔어요. 그 영상에서 보여줬던 코드랑 같이 입으려고 샀던 거예요. 아, 너무 편하고 너무 따뜻해요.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 채널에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브이로그에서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